오늘 당첨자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5 시리즈 오늘 당첨되신 당첨자분 축하드립니다. 일단 썬팅 어떤 거로 하기로 했어요?
감사합니다.
뭔가 이렇게 다 골랐어요?
네, 골랐고 뭐 반사 필름으로 예, 하기로 돼가지고요.
네. 농도랑 그런 것도 다 말해줬어요?
네, 농도 30에 10.
이쁘게 해드린다고 하니까 나오면 아, 이쁘겠다. 자, 오늘 하려는 이 5 시리즈의 필름에 대해서 좀 제가 궁금합니다. 오너분이 어떤 거 선택하셨는지.
네.
제가 도착하니까 이미 선택해갖고 어떤 거 시공할지 벌써 선택을 하셨다고 하는데, 우리 세인트아모 필름 중에서 어떤 필름을 선택하셨나요?
세인트 아모에서 이제 스퍼터라는 반사 필름으로 선택을 하셨고요. 이제 일반적으로 대중분들이 많이 알고 계시는 뭐 솔라가드에서 퀀텀 필름이랑 비슷한 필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농도는 어느 정도 선택하셨어요?
지금 선택하신 농도는 전면은 그래도 안전 때문에 좀 밝게 30%를 하셨고요.
앞에 30.
그쵸. 측면하고 후면은 10%.
제 거랑 똑같습니다.
그쵸. 약간 비슷하게 내려간다 보시면 돼요.
네. 지금까지 저희가 앞에 했었던 영상 등에서는 다 이벤트, 구독자 이벤트도 그렇고 테슬라랑 그다음에 S클래스 둘 다 서밋으로 해줬었단 말이에요.
네. 네.
서밋하고 말씀하셨던 그 스퍼터랑 어떻게 다른 필름이야?
일단 서밋은 비금속 그냥 블랙 필름이라고 보고요. 그 다음에 스퍼터는 반사, 색상이 나오는 필름이죠.
제 거 8 시리즈에 한 그 반사 필름 뭐 그런 8 시리즈 한 그 필름하고 되게 비슷한 느낌이겠네요.
맞죠, 맞죠.
지금 5 시리즈 요게 페이스리프트가 돼서 앞에가 라이트도 되게 이쁘게 바뀌어서 사실 얘랑 요즘에 이제 얘에 맞는 되게 스포티하잖아요. 스포츠카 같이 좀 많이 3 시리즈 같이 또는 8 시리즈 같이 많이 앞에가 바뀌었는데, 앞에 전면 썬팅이 5 시리즈에는 어떤 것들을 하는 게 많이 또 좋아요? 어떤 것도 많이 찾으세요?
일단 두 가지가 있는데요. 그때 하셨던 거 서밋이라는 필름은 내가 만약 금액적으로 조금 욕심을 부리고 열차단 성능이라든가 그다음에 가장 관건은 색상에 대한 호불호예요. 내가 만약 색상이 나오는 필름이 좋다 하시면은 가성비를 생각해서 스퍼터 반사 필름도 많이 하시고요. 하지만 나는 차량의 중후한 외관 때문에 그래서 블랙 필름으로 가겠다 하시면 서밋 필름도 많이 하시고요.
근데 일단 두 가지 필름의 금액대 차이가 좀 많이 나요. 서밋 같은 경우는 세인트아모 브랜드에서 가장 최상급 필름이다 보니까 세단 기준으로 한 220 정도가 나오고요.
그럼 5 시리즈 해도 그 정도 가격이 나오겠네요?
맞아요. 굉장히 고가의 필름 라인업이고요. 스퍼터는 그렇다고 저렴한 건 아닌데 서밋 필름 대비해서는 80만 원 정도가 저렴하다 보니까 가성비를 <laughs> 조금 생각하신다면은 서밋 대비했을 때는 더 좋게 다가올 수는 있죠.
기본적으로 되게 중후하고 저번에 S클래스에 했었던 것처럼 그런 뭔가 차량의 급세서 색깔이 많이 안 들어가고 성능이 확실한 걸 따지신다 그러면 서밋으로 가시면 되고, 스포티한 차량이나 젊으신 분들은 제가 8 시리즈에다가 반사필름 해서 아는데 되게 잘 어울리고 또 되게 많이 물어보세요. 쿠페형은 특히나 더 그런 분들, 그리고 가격 대비 굉장히 저렴하면서 성능이 거의 떨어지지 않는 그런 분들한테는 반사필름인 아까 말했었던 스포터, 그거 필름 하시면 좋고, 궁금하다. 제가 보기엔 5 시리즈는 그 스포터라는 그놈이 좀 맞을 것 같기는 해요.
저 그 종합운동장역 있는 쪽에서 내려주시면 되거든요. 예.
종합운동장. BMW는 이게 around view가 화질이 진짜 별로 안 좋아요.
음.
벤츠는 좋은데.
네, 벤츠 좋더라고요.
그래서 후진으로 주차할 때 항상 옆에 사이드 미러를 항상 봐야 돼.
음.
지금 이거 돼 있는 제 썬팅지가 타사 건데 맨 처음에 이뻐가지고 했는데, 이게 생각보다 안에서 보는 시인성이 그렇게 안 좋아서 특히 밤에 안 좋아요.
네. 음.
낮에는 지금 되게 좋은 것 같잖아.
어.
밤에 안 좋아서 옆에 창문을 내려야 돼.
네.
후진할 때 항상. <laughs> Around view가 화질이 되게 구려가지고 BMW가.
어. 음.
그래서 지금 하시는 필름 아마 마음에 드실 거예요. 밤에 창문 내리지 않고도 후진할 때 옆에 다 보일 거야.
음. 진하게 하면 잘 안 보이더라고요.
진하게. 예, 근데 진하게 해도 저게 세인트아모 저 필름이 시인성이 진짜 좋아요.
네. 음.
다른 건 몰라도 시인성 하나는 진짜 기가 막혀서 제 BM 타다 보니까 떼고 저 필름으로 저도 다시 재시공을 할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
음.
필름지가 나쁜 필름지는 아닌데, 제가 한 게 나쁜 건 아닌데 시인성이 워낙에 제가 독보적이라.
네.
자, 썬팅이 끝났습니다. 너무 이쁩니다. 와, 말도 안 되게 이쁘다. 차량이 한 1,000만 원 더 비싸 보이는 것 같아. 지금 이게 반사 필름이잖아요.
네.
반사 필름하고 그냥 일반 필름하고는 어떻게 좀 달라요?
사실 외관적으로는 크게 색감이 나오는 필름이냐 아니면 블랙의 필름이냐에 따라 나누실 수가 있는데, 크게 금속성 성분이 들어가면은 이렇게 좀 색감이 나오고요. 비금속 같은 경우는 일반적인 블랙 필름이라고 보시면 돼요. 일단은 금속성 성분 같은 경우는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동급, 동가격대 필름 중에서는 굉장히 높은 열차단율과 시인성을 가지고 있어요. 오히려 비금속 같은 경우는 뭐 전파장애나 이런 것도 없고 무할애도 없지만 사실 같은 금액대에서 필름을 선택한다면 금속성 대비했을 땐 열차단율이 조금 떨어져요.
제 차가 8 시리즈고 이렇게 반사 필름으로 금속성이 들어간 걸 했는데 저는 지금 1년 동안 쓰면서 뭐 아파트기가 안 먹는다던가 하이패스가 안 먹는 이런 거 없었거든요. 거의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은데
일단 저희 입장에서는 필름에 대해 설명을 드릴 때 100번이든 1000번이든 그 중에 한두 번이라도 그런 경우가 있으면 사전에 미리 고객한테 안내를 드리는 거죠.
어쨌든 저는 그런 경험은 아직 없었고, 얘가 열 차단율이 어느 정도 돼요 그러면?
일단 시공된 차량 퍼센티지로 말씀드리면 전면 같은 경우는 30%로 되어 있는데 TSER이라고 해서 총 열차단율이 대략 55% 정도가 나오고요. 측면하고 후면은 10%로 되어 있는데 대략 63% 정도가 나와요.
50% 넣으면은 열 차단이 진짜 잘 되는 거 여름에 시원하겠네, 에어컨이.
맞죠? 훨씬 시원하죠.
이게 제대로 안 되는 것도 있으면 진짜 여름에 덥고 에어컨 틀어도 더울 때가 있는데 얘는 진짜 시원하겠네. 저희 럭스TV 보고 오셨다라고 얘기하면은 좀 잘해주시는데 자기가 중요한 건 항상 가격적으로 잘해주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일단은 대표님 몰래 제 재량 하에 럭스TV를 보고 오신 분들은 시원하게 선착순 5분에 한해서 10% 할인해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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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전 협의 없이 어쨌든 그냥 갑자기 5분 그냥 대표님 지금 아직 도착 안 하셨는데 그냥 해주실 수 있는 게 재량 안에. 지금 이거 필름 이름이 뭐였죠?
세인트아모에서 스퍼터라는 반사 필름입니다.
이 필름으로 하시는 분들은 선착순 5명, 어떤 차량이든 상관없습니다. 그죠? 전화하셔가지고 나 이 필름 하려고 하는데 럭스TV 보고 했다 그러면 5분 무조건 10% 할인한다고 하니까 빨리 하십시오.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건 영상 증거로 남겨놔야 됩니다. <laughs> 류현진 선수가 저렇게 딱 이거 갑자기 또 우리 이 광고의 모델로 간판 모델 제가 제일 좋아하는 분이거든요. 정말 존경하는 분인데 <laughs> 돼 있다고 한다니 더더욱 하고 싶습니다. 네, 어쨌든 오늘 너무 감사드려요. 이거 너무 이뻐요.
그쵸? 너무 이쁘죠?
네, 네. 여러분들도 썬팅 새로 시공하시던가 아니면 차 이제 막 준비를 하시는 분들, 차 이제 썬팅 뭐로 할까 이런 거 하시는 분들은 눈으로 지금 보시고 나 요거 괜찮다 싶으신 분들은 전화를 하셔서 아직 차 안 나와도 예약을 먼저 걸어버리세요. 예약금이나 뭐 이런 거 해버리면 그냥 바로 리스트에 들어가는 거지 뭐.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완전 마음에 들죠?
예, 너무 이뻐요.
어때요? 너무 이뻐요? 아, 차가 진짜 8천만 원 차 같이 보여요.
예. 예, 그러게요. 아,
<laughs> 검은색 차량은 진짜 잘 어울린다.
네, 썬팅 하나로 이렇게 느낌이 확 바뀌네요.